12월을 성탄의 달로 지켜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신 예수님으로 기뻐하게 하시고 십자가 더욱 깊이 묵상하며 주님 한 분으로 더욱 만족하는 자리에 이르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말씀을 나눕니다. 예수님으로 더욱 기뻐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이 복된 소식을 더욱 전하는 일에 힘쓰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종이 부족합니다. 종의 모습은 십자가 뒤에 감추시고 주님 한 분으로 기뻐하는 은혜의 시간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일은 2023년 선교 헌금을 작정하는 주일입니다. 이런 주일에 우리에게 주신 참 귀한 이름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상고해 보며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옆에 분들에게 서로 도전해 줍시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돌아보셔야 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인답게 오늘을 사는가? 성경을 보시면 우리 하나님은 이름을 참 귀하게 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한 인생을 찾아와 은혜를 주려 하십니다. 그때 보시면 먼저 그의 이름을 바꾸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원래 아브라함의 이름은 아브람입니다. 뜻은 큰 자죠. 그런데 바꾸십니다. 아브라함으로 말입니다. 열국의 아비로, 모든 민족의 아비로 말입니다. 큰 자. 그냥 너 혼자 잘 되어서 잘 먹고 잘 사는 인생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바꾸십니다. 아브라함으로 열국의 아비로. 너만 위해서 살지 말고 모든 인생들에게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나누어주는 인생이 되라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은혜의 통로로 너는 살아가야 한다는 뜻이죠. 아브람과 사라 사이에서 이삭이 태어납니다. 이때 아브람의 나이가 99세, 사라도 호호 할머니가 되었을 무렵입니다.
아이를 주신다는 말에 사라가 웃죠. 이 웃음은 헛웃음입니다. 심하게 표현하면 비웃음도 될 겁니다. 지금 무슨 말씀 하시느냐? 웃기지 말라는 겁니다. 내 나이가 얼마인데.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태어날 아이의 이름을 이삭으로 지어라 하십니다. 그 뜻이 뭐든가요? 웃음입니다. 웃음을 잃어버린 이 가정에 찾아오셔서 참 웃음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삭만 보시면 안 됩니다. 이삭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실 예수님 보셔야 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절망하고 웃을 일이 전혀 없는 모든 인생들에게 예수님으로 진정한 웃음을, 참 웃음을 안겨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이름 하나를 더 생각해 봅니다. 야곱입니다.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은 발꿈치를 붙잡는 자입니다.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그리 태어났습니다. 스스로 형님 에서보다 더 형님이 되려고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다투던 인생입니다. 그런데 되던가요? 안 됩니다. 그렇게 뱃속에서부터 다퉜는데 첫째가 되고 싶어서 태어나 보니 둘째죠. 비참한 인생입니다. 그런데 그런 야곱을 찾아오셔서 이름을 바꾸십니다. 그 유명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말입니다. 직역하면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뜻을 생각해 봅니다. 얍복 강가에서 야곱은 자신의 현실을 보게 됩니다. 이제 하나님이 도우지 않으시면 자기가 그렇게 수고하고 노력해서 쌓아둔 재물이나 사람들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얍복 강가에서 보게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어떻게 놓치겠습니까? 환도부가 부러져도 놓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뿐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살려주시지 않는다면 나는 죽습니다. 그 야곱의 요구를, 소원을 하나님이 들어주셨다는 뜻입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그래서 이제부터 하나님이 다스려 주신다. 하나님이 간섭해 주시겠다. 하나님이 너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겠다는 뜻입니다. 귀하죠. 귀한 이름입니다. 그런데 그 어떤 이름보다 더 귀한 이름, 이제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습니다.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입니다.
이 귀한 이름이 성경에 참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사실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단 세 번만 나옵니다. 세 번 나오는 이 이름을 통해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점검해보고 살펴보기 원합니다. 먼저 읽어드렸던 사도행전 11장 26절입니다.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처음으로 성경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등장하는 대목입니다. 어딥니까? 안디옥입니다. 안디옥이라는 도시를 잠깐 설명해 드립니다. 당시 사람들에게 로망의 도시였습니다. 로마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였는데 사람들이 가서 가장 살고 싶어하는 최고의 도시였습니다. 이런 도시이다 보니 당시 전 세계 사람들이 여기에 모여듭니다. 혹자는 돈 때문에 더 잘 먹고 잘 살고 싶어서, 혹자는 출세를 위해서, 혹자는 향락을 위해서 여기에 모여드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안디옥에 정말 이상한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여기에 모여든 이유는 뭘까요? 앞선 19절 보시겠습니다. 그때의 스데반의 일로 일어나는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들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여기에 이들이 모인 계기는 무엇입니까? 복음으로 인해 일어난 박해 때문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일어난 핍박 때문입니다. 이 무지무지한 핍박으로 스데반이 죽었습니다. 사도 야고보가 죽었습니다. 어쩔 수 없는 형편입니다. 결국 흩어지고 흩어지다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렇다면 이 도시에서 잘 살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복음 더 이상 전하지 않으면 됩니다. 예수님 예자 얘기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냥 혼자 예수님 이미 믿었으니 그냥 군소리 없이 조용히 예수님 혼자 믿고 살면 됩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 그럴 수가 없습니다. 왠지 아시겠습니까? 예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저 예수, 예수, 예수. 모든 것이 예수님으로 귀결됩니다. 예수님, 그 그리스도밖에 모르니 사람들이 이들에게 무슨 이름을 붙여줍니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붙여줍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은 교회 안에서 만들어진 이름이 아닙니다. 안디옥이라는 이 도시에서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 밖에 모르는 성도들에게 붙여준 사람입니다. 다르죠. 너무 다릅니다. 사는 이유도 목적도 모습도 다릅니다. 안디옥이라는 이 도시에 온 이유 자체가 달라요. 이들의 눈에는 세상 욕심과 욕망 때문에 이곳에 온 사람들이 그저 불쌍해 보입니다. 아니, 세상의 것을 다 가진들 이분을 만나야지. 이분이 없는데 무슨 인생이 제대로 되겠는가? 생각이 다릅니다. 그러니 말이 다릅니다. 그러니 사는 모양새가 다릅니다. 모든 면에서 달라요. 그러니 세상 사람들이 이들에게, 이렇게 다른 이들에게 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 아닌가? 저 사람들은 예수밖에 모르는 사람들이 아닌가? 그리스도인이 좋아서 오늘을 사는 사람이라 해서, 예수님 믿는 멋과 맛 때문에 오늘을 사는 사람이라 해서 붙여준 이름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물으셔야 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까? 나는 오늘을 어떻게 삽니까? 이제 성탄의 계절입니다. 성탄절을 크리스마스라고 부르죠. 표시를 하면 Xmas라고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Xmas라고 저렇게 읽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읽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간단하게 하기를 원한다 해도 우리는 분명히 읽어야 합니다. 저건 그리스도의 약자입니다. 예수님만을 내 마음에 모시겠다는 게 크리스마스의 원뜻입니다. 엑스마스 자칫하면 예수님이 없이도 된다는 뜻으로 들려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상은 바꿔요. 크리스마스를 그냥 공휴일로, 홀리데이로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진정 그리스도인입니까? 그렇다면 돌아보십시오. 이 성탄의 계절에도 예수님으로 기뻐하지 못하고, 예수님으로 즐거워하지 못하고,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지 못한다면 이 성탄의 계절에도 나는 정말 그리스도인일 수 있을까요? 안디옥 교회 성도들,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 예수님 드러내 보십시오. 손해 봅니다. 어줍잖은 소리 듣습니다. 때로는 희생도 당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합니다. 예수님이 좋아서, 예수님이 좋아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좋아서 하는 일에 손해 없을까요? 희생 없을까요? 내가 좋아하는 일은요, 손해보면서도 합니다. 희생하면서도 합니다. 애꿎은 소리 들어가면서도 합니다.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정말 예수님이 좋으십니까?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있는지 자신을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예수님 소식을 전하며 오늘을 사는 사람입니다. 그것도 땅끝까지 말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반드시 둘 중에 하나를 그리스도인이라면 선택하셔야 합니다. 따라해 봅시다. 보내든지 가든지. 한 번 더요. 보내든지 가든지. 성탄, 예수님이 오신 날입니다. 예수님 왜 오셨습니까? 무엇 때문에 오셨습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셔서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9장 4절에서 예수님 분명히 밝히십니다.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나를 보내셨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땅에 나를 보내셨다. 왜 보내셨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예수님 자신이 보여주려고 이 땅에 오셨던 겁니다. 따져보면 보냄을 받으신 예수님을 본다면 이 땅 최초의 선교사가 누구십니까? 이 땅 최초의 선교사가 누구시겠습니까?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렇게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모르는 이 땅의 모든 인생들, 죄인들을 위해서 이런 죄인들까지도 사랑하시는 그 놀라운 엄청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해 말구에 오셨고 그보다 더 끔찍한 십자가에 우리를 대신하여 죽어주셨던 겁니다. 왜요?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하심을 우리에게 전하시기 위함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냈다. 보냄을 받았다. 라틴말로 하면 missio가 됩니다. 여기에서 나온 말이 바로 미션, 선교라는 단어가 되죠. 예수님은 이처럼 우리 인생을 구원하시려고 섬기시기 위한 선교적 삶을 위해 이 땅에 오셨다 보시면 됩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런 하나님 아버지의 소원을 마음에 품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 소원을 이 땅에 이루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던 겁니다.
벤허라는 영화를 보셨을 겁니다. 저는 참 많은 감동의 장면이 있지만 마지막 장면 언제나 기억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십니다. 하늘이 시커멓게 변합니다. 비가 옵니다. 그 비를 따라서 그 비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적십니다. 그 비를 따라 보혈이 흘러갑니다. 먼저는 작은 시내로, 그리고 강으로, 그리고 넓은 바다로. 하나님의 소원하심이 무엇인지, 십자가에 우리를 위해 달려주신 예수님의 원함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보여주죠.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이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의 얘기가, 그 십자가의 얘기가 흘러 흘러 전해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처럼 최초의 선교사라면 우리는 그리스도인 아닙니까? 풀면 작은 예수입니다. 예수님에게 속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전하기 위해 오셨는데 그리스도인이라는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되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은요, 절대로 나만 예수님 잘 믿고 이 땅 잘 먹고 잘 살자 그럴 수 없습니다. 앞에서 이름의 귀중함을 설명하며 아브라함의 이름이 바뀌는 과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아브라함의 이름이 바뀌는 과정은 그가 믿음의 조상 아닙니까? 우리의 이름도 우리 인생의 모든 모습도 바뀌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는 겁니다. 아브라함 이름의 원뜻이 뭐라 했습니까? 큰 자입니다. 세상에서 그저 크게 되고요, 남들보다 잘 되고요, 남들보다 잘 먹고 잘 사는 인생 이겁니다. 모든 원함이 내게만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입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습니다. 바뀝니다. 아브라함으로 열국의 아비로, 이제는 내가 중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소원하시는 바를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갈망하시는 게 뭔가 내게 없습니다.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인생들에게, 그들에게 이 십자가의 사랑의 소식이 전해지기를 갈망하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러니 당연히 이 복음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 주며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이르게 하는데 사용되는 사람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까? 그렇다면 둘 중에 하나를 반드시 선택하셔야 합니다. 받아서 따라합시다. 나도 선교사입니다. 예수님이 선교사로 오셨는데 우리 중에 아닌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두 모습 중에 반드시 하나는 취하셔야 합니다. 한 번 더 따라합시다. 가든지 보내든지.
사도행전 26장 28절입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성경에서 또 한 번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등장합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 때문에 잡혔습니다. 지금 죄수의 신분으로 헤롯 아그립바 앞에 서 있습니다. 신문을 당합니다. 바로 그 장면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이 아그립바 앞에서 하는 말이 뭡니까? 나는 무죄다. 나는 억울하다. 나는 잘못 없다. 나를 석방해달라 아닙니다. 이런 억울한 기회까지 이용해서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님을 전파하려고 합니다. 당신도 제발 나처럼 예수님 믿어라. 내가 이렇게 손에 매인 것 외에는 당신도 반드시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 예수, 예수, 예수. 그러자 아그립바가 하는 말이 뭡니까? 네가 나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또 한 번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귀한 이름이 등장합니다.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인지를 제대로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불리는 까닭이 바로 이겁니다. 견딜 수가 없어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의 사람들, 세상의 관점으로 보십시오. 헤롯 아그립바는 왕입니다. 사도 바울은 죄수입니다. 도대체 누가 누구를 두려워해야 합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분명한 보입니다. 왕인들 무슨 소용 있습니까? 세상에서 그렇게 잘 먹고 잘 산들 무슨 소용 있습니까? 예수님이 없는데. 그러니 불쌍한 거예요. 그 자리에서 그러니 전합니다. 제발 당신도 나처럼 예수 믿었으면 좋겠다. 내가 이렇게 죄인이 되어 이렇게 손이 붙들려 이 자리에 있는 것 외에 당신도 제발 나처럼 예수님 믿어라. 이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베드로전서 4장 16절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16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참 이게 이해할 수 없는 대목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그리스도인이 오늘 이 땅 살며 왜 고난을 받을까요? 왜 그렇게 아픔이 그리스도인에게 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복음이 복음답게 전해지는데 희생 없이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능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선교사님들이 이런 생각 자주 하신다고 합니다. 세상에 많이 가진 자들 있지 않습니까? 재벌들 있지 않습니까? 돈을 우습게 여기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들 하나님이 원하시면 충분히 그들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어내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그들이 그리스도인이 된다면 오늘처럼 우리가 선교헌금을 작정하고요, 보내는 선교사로 이렇게 수고하고 희생할 필요가 있을까요? 선교 현장에서 늘 선교사님들이 고민하는 대목 중에 하나랍니다. 힘들어요. 선교 현장에 가보시면 물질적으로도 여러 가지 모든 면에서 힘듭니다. 그런데 그렇기에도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 아닐까요? 그리고 그런 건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사랑이 뭔가요? 사랑이 뭔가요? 희생 없는 사랑이 있을까요? 손해보지 않는 사랑이 과연 존재할까요? 사랑에는 반드시 희생과 손해가 따릅니다. 이 성탄의 계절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집중해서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이 정말 여러분을 사랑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감동이 되고 감격이 되고 어쩔 수 없는 기쁨이 되고 환희가 되는 까닭이 뭡니까? 그 사랑하심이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내가 도대체 뭔데? 내라는 인생이 도대체 뭔데? 하나님이 도대체 어떻게 그 아들을 십자가에 그렇게 희생하시고 손해보시고 아파하시고 고통하셨는가? 십자가에서 그렇게 희생하시고 손해보시고 고통하시는 하나님을 알기에 그 사랑이 귀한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사랑으로 제대로 전해지는데 어찌 희생이 없고 어찌 손해가 없고 어찌 아픔이 없을 수 있겠습니까? 희생 없는 사랑은요, 추합니다. 오늘 세상이 그 꼴 아닙니까? 모든 곳에서 사랑, 사랑, 사랑 얘기를 하는데 그 사랑이 더욱더 인생을 아프게 합니다. 왜요? 희생이 없어요. 손해보지를 않습니다. 희생 없는 사랑은 추해요. 희생 없는 사랑은 가볍습니다. 희생 없는 사랑은 가치가 없어요. 전혀 귀하지 않습니다. 십자가의 복음이 너무 귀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너무 큰 희생을 치르셨거든요.
아무 가치도 없는 나를 위해. 그러니 귀한 사랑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 복음이 전해지는데, 그 십자가의 복음이 전해지는데 희생 없이 될까요? 손해 없이 될까요? 아픔 없이 될까요? 한국교회가 이룬 오늘의 이 놀라운 부흥, 우리 탓 절대로 아닙니다. 이 땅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오신 선교사님들이 얼마나 수고하셨어요? 얼마나 희생하셨습니까? 오셔서 자신의 목숨까지 얼마나 귀하게 이 땅에 내어주셨습니까? 정말 피 묻은 십자가의 복음이 이 땅에 전해졌기에 한국교회가 그 복음의 맛을 보았기 때문에 이렇게 뜨거운 거예요. 그나마 선교 현장이 힘들다 하지만 한국교회 선교사님들은 참 복음 현장에서 뜨겁다 합니다. 까닭은 하나예요. 피 묻은 십자가의 복음을 받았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면 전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의 내가 전하는 이 복음이 정말 가치가 있기 위해서는 그 복음의 역사와 능력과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사랑이 제대로 전해지기 위해서 희생은 필요합니다. 손해도 필요합니다. 아픔도 필요합니다. 한번 손에 못 찔려 보셨습니까? 한번 손에 못 찔려 보셨습니까? 한 번도 못 찔려 보지도 않고 십자가의 아픔을 누가 이해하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은 고난당하면 그때 압니다. 그때 알아요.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셨는지. 복음을 전하는데 그리스도인이라면 물으셔야 합니다. 나는 얼마나 손해를 보는가? 나는 얼마나 희생을 하는가? 오늘 선교헌금을 작정합니다. 그냥 하시면 안 됩니다. 결코 그냥 하시면 안 됩니다. 청년들에게 설교할 때 예수님 사랑한다 사랑한다 말만 하지 마라. 주일에, 이 귀한 주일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면서 너희들 보니까 잘도 손에 들고 다니되, 커피 매일 손에 들고 다니되 그 한 잔 얼마 하니? 도대체 그 한 잔 얼마니? 너희들 하나님 앞에 주일 예배 드리면서 얼마 드리니? 묻고 또 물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까지 내어주셨는데 묻습니다. 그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왜 답이 없으세요? 사랑하겠다는 마음으로 답하십시오. 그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예, 사랑하신다면 진짜 사랑이 되게 하셔야 합니다. 손해보셔야 돼요. 희생하셔야 돼요. 나를 담으셔야 합니다. 아십니까? 그때 우리 십자가 바라보면 그때 진짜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참 그리스도인으로 우리는 변화될 수 있습니다. 우리 좌우편에 앞뒤에 앉아 계신 분들에게 한 번 더 도전해 드립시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귀한 일은 잊지 맙시다. 예수님 때문에 더욱 즐거워하고 예수님 때문에 내가 받은 이 십자가의 복음 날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전해주고 나누어주는 복 있는 삶을 살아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신 말씀으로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나는 그리스도인인가? 이 성탄의 계절에 돌아봅시다.